예, 이번 시간에 우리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 613페이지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자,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 관련해서 연구인력개발비 범위를 한번 보면 연구개발이라고 해서 과학적 과학적 또는 기술적 진전을 이루기 위한 활동과 새로운 서비스, 서비스 전달 체계를 개발하는 활동, 그 다음에 인력개발, 내국인이 고용하고 있는 임원 또는 사용인을 교육훈련시키는 활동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요거는 크게 구분하실 필요까지는 없고요. 연구인력개발비에 필요한 비용은 조세특례제한법 시행령 별표 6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우리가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내용이 우리 614페이지에 별표 6에 대한 부분을 614페이지부터 시작해서 쭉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교재 618페이지까지 내용이 정리되어 있으니까 구체적인 내용은 그걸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세액공제 적용할 때 618페이지에 있는 별표 6에 있는 그 내용들을 참고로 해서 몇 가지 정리를 해보면, 기업부설연구소를 신고해서 인정받은 경우에 신고일 이후에 발생되는 비용을 기준으로 세액공제가 적용이 된다라는 겁니다. 신고일 이후 발생되는 그 세액부터 적용을 해줍니다. 비용부터. 그 다음에 기업부설연구소 및 전담부서 검색은 한국기술진흥협회를 통해서 하시면 됩니다. 근데 한국기술진흥협회에다가 연구소 명칭을 조회를 해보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검색이 안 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연구소 등록증 내용들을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업자가 부담하는 산재보험료는 세액공제 대상 인건비에서 제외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산재보험료는 인건비가 아니다라고 보는 거죠. 보험료 성격으로 보는 겁니다. 제외되고요. 연구소 인정을 받기 전에 또는 인정이 취소된 경우에 다시 인정받는 데까지 발생한 비용은 세액공제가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일채움공제 부담금 납입액은 세액공제 대상이다라는 건데, 이 부분은 좀 그러니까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내일채움공제 납입금액이 있는 경우에는 무조건 세액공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보험료 납입금액에 대해서 세액공제 되느냐라는 건데, 별표 6에 퇴직금과 관련되는 부분은 제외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공제가 안 되는 부분이고요. 자, 산재보험료가 적용되느냐라는 건데, 산재보험료도 인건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자, 국민연금 사용자 부담금은 어떻게 되느냐라는 건데, 요거는 공제가 되는 걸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임원에게 지급하는 직무발명 보상금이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 대상이 되느냐라는 건데, 임원한테 주는 것도 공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연구인력개발비 관련해서 적용할 때 연구형 검형에 대해서 어떻게 되느냐라는 겁니다. 연구형 검형을 제작하기 위해서 지출한 외주 가공비, 이 부분에 대해서는 회신일 이후 신고분부터 세액공제 적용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 검형은 그러니까 소득세법상에 이게 공구에 포함이 되어 있었죠. 근데 이게 즉시상각 의제 규정이 개정이 되면서 공구에서 제외됐다라는 겁니다. 공구는 즉시상각 의제가 되지만, 즉시상각 의제가 이루어지지만 공구는 그냥 일반 상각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일반 상각으로 가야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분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검령에 대해서는 투자세액 공제가 됐든 연구인력 개발비 세액공제가 됐든 세액공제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옛날에 즉시상각 의제에 포함됐을 때는 안 된다라고 했던 부분이죠. 그 안 된다라고 했던 의미의 내용이 회신일 이후 신고분부터 적용해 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이전까지는 안 됐었다라는 걸 추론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청년 추가 고용 장려금으로 지급한 연구원 인건비에 대해서 세액공제 가능하냐라는 건데, 요거 세액공제 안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지원금 받아갖고 적용하는 부분은 세액공제 적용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세액공제 금액을 계산을 해보면 신성장 원천기술개발 세액공제와 관련해서 중소기업에 대해서 그냥 지출금액의 30% 적용이 됩니다. 물론 이제 추가적으로 그러니까 최대 10%까지 추가 세액공제를 더 받을 수 있습니다. 해당 과세 연도의 수익금액 분의 신성장 원천기술 연구개발비 비율의 3배를 적용한 금액하고 10% 중에 가장 적은 금액 기준으로 해서 공제를 추가적으로 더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국가전략기술연구개발비와 관련해서도 그러니까 기업 유형별로 중소기업 40%입니다. 그리고 추가 10% 최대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2021년 7월 1일부터 지출된 부분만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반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세액공제는 1과 2 중에 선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증가금액 기준으로 세액공제 적용이 있는데 25%고 중소기업은 50%입니다. 단기 발생금액 기준 세액공제는 중소기업은 25%고요. 중소기업 유예기간 중에 있는 경우에는 15에서 8%까지, 비중소기업은 0에서 2%까지 적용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중견기업은 뭐 일반 기업들은 거의 적용될 일이 없기 때문에 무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내일채움공제 가입해서 회사에서 부담금을 납입하는 금액이 있다면 그 납입금액의 25%는 기본적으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자, 증가분 방식을 적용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내국법인의 일반 연구인력 개발비가 직전과세 연도에 최초로 발생한 경우에도 해당 법인이 증가분 적용할 수 있느냐라는 건데 증가분 적용할 수 있다라고 예규가 작년에 나왔습니다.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챙겨 보실 필요가 있겠고, 자, 세액공제 적용 시기가 되겠습니다. 비용이 발생한 각 사업연도마다 각 과세연도마다 적용한다라는 거고요. 연구개발계획서 등을 작성해서 보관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자, 기타 사항으로 중소기업 세액공제는 최저한세 배제되도록 되어 있고 농특세 비과세 되고요. 10년간 이월공제 됩니다. 자, 세액공제 배제 사유 및 배제 시점이 되겠습니다. 기업 부설연구소나 연구개발 전담부서의 인정 취소라든가 창작연구소나 창작전담부서의 인정이 취소되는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취소될 때 취소되는 사유들이 있습니다. 그 사유를 보면 처음부터 거짓된 또는 부정된 방법으로 인정받았을 때는 처음부터 취소하겠다라는 겁니다. 세액공제 금액을 취소한다. 그 다음에 인정은 정상적으로 받았는데 중간에 관리가 잘못돼 갖고 인정 기준에 미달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어떻게 되느냐. 인정 기준이 미달돼서 취소될 때는 취소일이 속하는 사업연도 개시일부터 취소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기업이 인정 취소를 요청하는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인정 취소일부터 취소하시면 되겠습니다. 뭡니까? 첫 번째, 두 번째보다는 세 번째가 있을 수 있는데 세 번째는 인정 취소한 시점부터 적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 세무사랑 프로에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교재 629페이지에 세무사랑Pro 운용 방법이라고 해서 연구인력 개발비에 대한 세무조정을 하라라고 하면서 회사는 일반 기술 개발을 위한 인건비 3,420만 원 지출했다라고 하면서요. 재무제표에 경상연구개발비로 반영돼 있다. 재무제표에 뭐 어디에 반영돼 있든 이거는 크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직원 수는 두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항목에 보면 연구직 인건비, 내일채움공제 부담금, 회사 부담금, 국민연금, 확정기여형 퇴직연금. 확정기여형 퇴직연금은 적용 대상이 아니죠. 제외하시면 되겠고요. 회사 부담 건강보험료, 고용보험료, 산재보험료 적용되지 않습니다. 건강고용만 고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 공제 감면 쪽에 보시면 세 번째 세액공제 감면 로마 숫자 1번의 세 번째 연구인력 개발비 명세서가 있습니다. 연구인력 개발비 명세서에서 하나하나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전체 삭제하고 작성해 보겠습니다. 자, 계정 과목은 경상연구개발비죠. 경상연구개발비에서 찾아서 등록을 합니다. 2명이고요. 직원 인건비가 2,400만 원이었습니다. 그죠? 2,400만 원인데 2,400만 원이 일반적인 인건비이고 내일채움공제 관련되는 부분은 인력개발비고요. 그 다음에 회사 부담분 국민연금 250만 원 하고 건강보험료, 고용보험료에서 합의 200만 원 있습니다. 그거 다 합치게 되면 2,850만 원이 되겠죠. 2,850만 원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에 인력개발비 있습니다. 내일채움공제 관련되는 부분 인력개발비 300만 원 해서 3,150만 원 세액공제 신청하시면 되겠고, 증가분과 관련해서는 당해 연도 발생분 3,150만 원이고요. 직전 과세 연도에 납입한 지출한 인력개발비 관련되는 부분 1,800만 원입니다. 직전 연도 1,800만 원, 19년도 관련되는 부분이 1,600만 원이고요. 18년도 관련되는 부분 1,500만 원, 17년도 관련되는 부분 1,700만 원 해서 평균 증가분이 1,350만 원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탭으로 가서 증가분과 단기 발생분에 대한 세액공제, 증가분을 적용하니까 675만 원이고 단기 세액공제가 단기 발생분에 대해서 787만 5천 원입니다. 그래서 유리한 쪽 787만 5천 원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탭에서 연구소와 관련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연구소 전담부서 현황과 관련되는 부분 등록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가 되겠죠. 해당 연구소 연구인력개발비 발생 명세라고 해서 인건비에 대해서 인별로 관련 정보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위탁 및 공동연구개발 명세 관련해서 우리 내일채움공제 금액이 있다라고 하면 하단 부분에 적용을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연구인력개발비 명세서가 작성이 되고 나면 저장하고요. 저장하고 우리 세액공제 신청서로 갑니다. 우리 세액공제 감면 로마 숫자 2번에 세액공제 조정 명세서에서 F12 불러오기를 통해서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 반영을 합니다. 자, 787만 5천원 반영했고요. 두 번째 탭에 단기세액공제 쪽에서 787만 5천원 단기공제분으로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저한세 관련되지 않기 때문에 전액 공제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계산을 하신 다음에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과세표준 세액계산 쪽에 종합소득세 신고서로 옵니다. 자, 종합소득세 신고서에 와서 여덟 번째 종합소득 계산 쪽에 보시면 세액공제 명세가 있는데요. F7 세액공제 명세에서 우리 F8 세액공제 조회라고 하는 부분 클릭하셔갖고 우리 연구인력개발비 관련해서 787만 5천원 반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영하시면 우리 세액공제 명세에 관련되는 부분들이 반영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 관련 부분이었습니다.